수원을 지역 백혜련 의원입니다. 먼저 축하드리고요. 오늘 인사 말씀을 하는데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그 상당 부분을 외워서 하신 것 같은데 본인이 직접 쓰신 건가요?
제가 쓰고 조금 의견 조회를 거쳤습니다. 예.
네. 일부러 암기하신 거예요?
저는 원래 암기해가지고 말씀드리는데요. 오늘은 긴장이 돼가지고 보고 한 겁니다.
네.
예.
그래서 여태까지 저희 뭐 몇 번의 청문회를 했지만 이렇게 암기해가지고 인사 말을 하는 후보자는 처음 본 것 같아요. 그만큼 준비가 된 것으로 보이고요. 이제 그 도덕성과 관련해서는 정말 야당 의원님들이 하실 게 없을 것 같습니다. 가장 여태까지 청문회를 했던 후보 중에서 가장 훌륭하지 않은가 그렇게 보입니다. 사실 그렇잖아요. <laughs> 헌법재판관들, 그러니까 그 기본 평균 재산이 제가 보니까 한 20억쯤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후보자 재산을 보니까 6억 7,545만 원이에요. 이렇게 신고해서 가장, 만약 헌법재판관이 되신다면 가장 작은 재산을 가진 헌법재판관이 되실 것 같은데, 그래도 27년 동안 법관 생활하셨는데 너무 가소한 거 아닌가? 뭐 특별한 이유라도 있습니까?
제가 결혼할 때 다짐한 게 있습니다. 평균인의 삶에서 벗어나지 않아야 되겠다 생각했습니다. 최근 통계를 봤는데 그 평균 재산이 가구당 한 3억 남짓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 재산은 한 4억 조금 못 되는데요.
6억 신고하신 거 6억.
그거는 아버지 재산이고요. 제 재산은 4억이 안 됩니다.
본인 재산은 이건 그러니까 직계 존속 재산까지 포함한 금액이고,
예, 예. 그래서 평균 재산을 좀 넘어선 것 같아서 제가 좀 반성하고 있습니다.
청문회를 하는 저희들이 오히려 좀 죄송한 느낌입니다. 후보자께서 그 블로그를 운영하고 계시잖아요.
네.
착한 사람들을 위한 법 이야기라는 블로그를 운영하고 계시는데 방문자 수가 40만이 넘습니다.
네.
굉장히 인기 블로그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런 블로그를 운영하시게 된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까?
예, 제가 소송을 했는데 그 어떤 분이 자식이 죽었는데 자식이 남긴 빚까지 떠안아야 되냐고 하소연을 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빚을 남기고 죽어도 상속 포기를 해야 됩니다. 근데 그분은 상속 포기를 모른 겁니다. 그래서 그분이 졌습니다. 그래서 집에 와서 돌아와 보니 내가 아무리 판사가 잘하더라도 법을 국민이 모르면 이런 불합리한 경우를 피할 수 없겠다. 그래서 몇 번 썼는데 사람들이 자꾸 부추겨 가지고 조금 더 썼습니다. 예.
예, 실제로 그러면 이 블로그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좀 도움을 얻고 뭐 그런 거를 좀 확인을 하셨나요?
하나 그룹에서는 자기 사내 게시판에 그걸 싣겠다고 연락 온 적도 있고 몇 가지 있습니다.
현재까지도 지금 계속 운영하고 계시는 겁니까?
예, 현재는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헌법재판관이 되신 다음에는 어떻게 하실 생각이신가요?
예, 만약에 된다면, 예, 중단할 생각입니다. 예, 그냥 블로그 그대로 놔둘 생각입니다.
그것이 어떤 정치적으로나 뭐 이렇게 문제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셔서.
우선은 제가 헌법 공부에 좀 집중하고 싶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아까 박지원 대표 의원님께서도 말씀하셨는데 이제 판사는 기본적으로 우파지 좌파가 될 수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저도 일부 동의합니다.
네.
그러니까 제가 이해하는 이 의미는 법률이라는 것은 사회생활보다는 항상 뒤처져서 가는 어떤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결국 법률을 다루는 판사들은 실제적으로 보수적일 수밖에 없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런 부분에서 저는 이 의미를 이해했는데, 예, 맞습니까?
네, 그런 뜻입니다. 네. 네.
그런데 판사일 때는 저는 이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헌법재판관은 좀 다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판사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그리고 사법, 그러니까 소극주의에 기초한 그런 직업이라고 볼 수 있는데 반해서 헌법재판관은 사법 적극주의적인 모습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현실의 가장 첨예한 부분들 그리고 사회적 약자 기본권을 수호해야 될 책무가 있기 때문에 좀 더 사법 적극주의적인 입장으로 판단을 하고 생각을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보수다 진보다 이걸 떠나서 오로지 헌법과 법률이 뭔가, 예, 그것만 보겠습니다. 예.
저는 그 헌법과 법률이라는 그 생각하는 입장에서 너무 소극적으로 헌법재판관은 생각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네.
헌법의 최후 수호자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다수가 요구하고 하더라도 반대할 수도 있고 그것이 소수견이라고 할지라도 사회를 선도하는 입장에서 판결을 또 내릴 수 있는 측면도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
하여튼 만약에 된다면 동료 재판관들의 토론에 겸손하고 성실한 자세로 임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사법농단 사건과 관련해서 사태 해결의 핵심이 대법원장의 권한을 축소하는 것에 있고 그 방법으로 지역법관의 전면적 실시와 고등판사 제도의 정착을 주장을 하셨지 않습니까?
네.
거기에서 제가 이제 고등판사 제도의 정착 부분은 찬성을 하는데 지역법관의 전면적 실시에 관련해서는 저는 개인적으로 반대합니다. 아직까지 그 지역법관이 갖고 있는 폐해가 더 클 수 있기 때문에 반대를 하는 입장인데 그 지역법관 그 반대 입장에 대해서 이렇게 지역법관 제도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법관 개인의 문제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이거는 저는 너무나 시스템의 안전무결한 인간을 전제로 한 개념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 법 부산에서 거의 그 지역법관 생활을 하셨죠?
네.
근데 요번에 부산 같은 경우도 그 조현오 청장, 그 경찰청장과 관련해 가지고 건설업자와 유착관계에 부산의 향판들이 대거 연루된 사건이 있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런 것들만 봐도 이 지역법관이 갖고 있는 문제점이 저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문제점이 있다는 건 인정합니다만은 선진국 중에서 지역법관 제도를 하지 않는 나라는 일본과 대한민국밖에 없습니다. 모두 지역법관입니다. 의원님이 말씀하신 그 문제점은 분명히 개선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조금 더 검토가 필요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되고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는 삼성전자 뉴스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정치인들의 뉴스, 날씨 뉴스를 보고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반도체 섹터를 눈여겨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반도체 내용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반도체 관련주들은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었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크게 급등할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한미반도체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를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 문자 발송으로 이 한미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이렇게 5배 이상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100만원만 투자를 했어도 무려 500만원이 넘는 수익금이 생긴 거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한미 반도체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2024년, 2025년 계속해서 기대해볼 섹터는 AI입니다. 그 중에서도 AI 반도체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미래 성장 산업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AI 반도체 종목 중에 앞으로 크게 대장 역할을 하면서 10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텐배거 종목을 지금부터 열심히 추적해야 한다는 겁니다. 큰 돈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월급의 일부분 아주 소액이라도 이 종목을 모아가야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손에 쥘 수 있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또한 AI 반도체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고 반도체야말로 대한민국의 핵심 산업으로 앞으로 더더욱 시장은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고 있냐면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AI 반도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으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건데요. 그 문자를 받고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지인분들에게 말씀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010-2514-5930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제 번호 010-2514-5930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하나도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